아, 사장님, 컴퓨터 고치러 왔는데 멀리 나가셨나요?
1시간은 걸릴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그러면 여기 앞에다가 놔두고 갈게요. 전화 좀 주시겠어요?
예.
한번 보시고요. 예, 예.
증상은 어떠세요?
점검받고 윈도우 다시 설치하려고 그러거든요.
예, 예.
네, 예.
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잠깐 출장 나간 사이에 다른 손님께서 컴퓨터를 가게 앞에 놓고 가신다고 전화하셨어요. 제가 없으니까 이제 가게 앞에 놓고 가셨는데, 지금처럼 손님하고 같이 증상을 이렇게 보지 못한 컴퓨터들은 이렇게 촬영을 해서라도 그 증상을 남겨놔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나중에라도 오해가 없어서 지금 바로 점검하기 시작하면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일단 전원은 들어가네요. 옆에 아크릴 커버 나사가 하나밖에 안 꽂혀져 있네. 지금 총 6개, 총 8개가 들어가는 카바인데 하나만 채워져 있어요. 네, 역시나 우려했던 대로 바로 화면이 안 뜨고 정상이 아니네요. 전원은 지금 계속 돌아가는데 화면이 안 올라와요. 그리고 전면 팬과 후면 팬이 안 돌아가고 있고요. 네, CPU 팬은 계속 도는데, 꺼졌습니다. 그럼 저절로 돌아가고, 전원이 계속 들어가는 게 또 아니네요. 전원이 들어왔다 나왔다 저절로 하면서 모니터 반응 없고, 전면 팬 2개, 후면 팬 1개, 케이스 팬도 안 돌아가고 있고요. 케이스 팬은 3개가 다 안 도는 거로 봐서는 배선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선이 어디서 빠진 것 같고, 본체 전원은 계속 들락날락 하네요. CPU 팬하고 그래픽카드 팬이 계속 돌다가 멈추다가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전원이 들락날락하는 주기가 조금 기네요. 일반적인 주기보다 조금 길다는 느낌이 있어요. 메모리 불량일 때도 이런 비슷한 증상이 나오긴 하는데, 메모리 접촉 불량일 때 나오는 증상보다는 주기가 거의 2배 이상 긴 주기로 컴퓨터 전원이 들어왔다 나왔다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가 분명히 정상은 아니시고 일단 점검을 먼저 해볼게요. 어떤 원인으로 화면이 안 뜨고 이렇게 전원이 들락날락 하는지 점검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컴퓨터가 이게 정상은 아니시죠?
아니요, 작동됐던 건데 제가 그 SSD를 하나 더 꽂았어요.
예, 예.
그리고 거기다가 윈도우 깔으려고 그러거든요.
잘 쓰시던 거 맞으세요?
예, 예.
전원이 들락날락 하면서 화면이 안 뜨는 지금 그런 증상이 있으신데, 예, 그런 증상 없으셨어요?
전원이 들락날락 한다고요? 예, 예, 없었는데.
오시면서 흔들리면서 좀 접촉 불량이 생겼나?
사장님.
최초 증상은 화면이 안 뜨는 증상이 있었어요. 그거 말씀드리려고 전화드린 거예요. 일단 점검해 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예, 예. <laughs> 일단 일단 CPU 쿨러가 고정이 안 돼 있죠? 덜렁덜렁합니다. 쑥 빠져버리네요. 이 걸쇠는 잠금 방향으로 돼 있긴 한데 고정이 안 돼 있어요. 일단 CPU 쿨러의 결착 상태가 정상은 아니고요. 메모리는 제대로 꽂혀 있습니다. 메모리하고 그래픽카드는 이상 없이 꽂혀 있는데 다 뺐다가 다시 껴볼게요. 뺐다가 뺐다 다시 끼고 CPU 쿨러도 다시 뺐다 낄게요. 이 CPU 쿨러가 애초부터 지금 조립이 잘못되어 있던 것 같아요. CPU 쿨러 바닥에 기본 구리스가 최초인 상태 그대로 있습니다. 거의. 이게 제대로 결착이 꽉 되면 이게 쭉 펴지면서 이 경계선이 싹 없어져야 되거든요. 애초에 이거 조립을 잘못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중간에 누가 손을 댄 건 아니고 애초에 결착이 잘 안 돼서 지금 구리스가 지금 이런 형태를 띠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그럼 평소에 CPU가 계속 과열이 되고 있었다는 얘기인데, 며칠 전에도 인텔 4세대 CPU가 이렇게 비슷한 경우에 고장나버린 경우가 있었는데 그 영상도 제가 업로드했죠. 근데 지금 이 컴퓨터도 비슷한 경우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슬롯 청소하고 CPU 쿨러도 제대로 앉혀서 다시 전원 넣어볼게요. 잘 쓰시던 거라니까 잘 되겠죠. 이렇게 메모리 뺐다 낀 걸로, 메모리랑 그래픽카드 뺐다 낀 걸로. 떴다. 아유, 다행입니다. 다행이야. 부팅이 되는데 손님께서 이제 SSD를 하나 추가하셨다고 합니다. SSD 추가하기 전에 다른 저장 장치에 설치되어 있던 윈도우로 지금 부팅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화면 뜨는 거 확인했으니까요. SSD에다가 윈도우를 설치할 건데 SSD가 또 제대로 설치가 되어 있나 또 한번 봐야죠. SSD가 하나 지금 꽂혀 있네요, 뒤에. 기존에 하드만 쓰고 계셨었고 하드에 윈도우를 깔아 쓰시다가 요번에 SSD 하나 추가하셨다는데 SSD를, 아이고, SSD가 이거 안 쓰시는 게 좋은데 아마 해외 직구품 같아요. 알리익스프레스 이런 데서 아주 저렴하게 이렇게 막 파는 SSD가 요새 많던데 그런 제품인 것 같긴 한데, 제조일이 2017년. 손님께서 직접 달아오신 거라 제가 또 이거를 쓰시라 마라 말씀드리기가 애매합니다. 이럴 때 손님들한테 또 오해를 살 수가 있거든요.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고. 이럴 때는 손님께서 그냥 해달라는 대로 해드리는 게 최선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팬이 안 돌아가던데 이제 돌아가요. 이게 접촉이 요 버튼에서 접촉이 잘 안 되네요. 배선이 잘못된 게 아니라, 지금 후면 팬 돌아가고 전면 팬도 돌면서 불 들어오죠. 먼지도 제법 있어서 에어도 한번 불어야 되겠네요. 에어도 한번 불고 오겠습니다. 먼지 청소해 왔고요. 혹시나 해서 제가 손님 SSD 검사하는 중인데 배드 섹터는 다행히 안 잡히고 있고, 그리고 HD 튠에서도 다 정상이라고 나오긴 해요. 손님 SSD에서 딱히 이상도 발견되지 않고, 그리고 손님께서 직접 갖고 오신 SSD니까 저 SSD에다 그대로 윈도우 설치 작업 진행하도록 할게요.
기왕이면 SSD도 고정을 해드리는 게 낫겠죠? 고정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예, 지금은 조립 다 제대로 했고요. 지금 윈도우 설치하는 과정인데 바이오스에 들어와서 이제 SSD가 잘 인식이 되나 보고 있습니다. 예, T8-120기가 저게 새로 추가한 SSD고, 그 밑에 있는 게 웨스턴 디지털의 1테라짜리 하드디스크입니다. 원래 쓰시던 거. 지금 저 손님께서 추가하신 SSD하고 기존에 원래부터 쓰고 계시던 CPU 쿨러가 조금 못 미덥긴 하지만 SSD에도 특별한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고, 그리고 평소에 컴퓨터 이상 증상이 없었다고 하시니까 CPU 쿨러도 그냥 기본 쿨러로 그대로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옆면 카바도 나사가 하나밖에 없는데 저한테 맞는 게 있으면 그래도 몇 개 더 꽂아서 확실하게 고정시켜 드릴게요. 기왕이면 똑같은 나사라면 좋은데 똑같은 나사는 찾기가 힘들고 비슷한 걸로 채워드리도록 할게요. 예, 지금 옆면 커버 나사로 잘 고정시켰고 윈도우 설치만 잘 진행해서 손님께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처음에 화면 안 뜨는 원인이 접촉 불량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다행히 잘 쉽게 해결이 되는데, 최초에 손님하고 같이 확인 안 한 상태에서 손님은 이상이 없다 그러시고 제가 점검해 보기로는 부품에 이상이 있어도 화면이 안 뜨고 막 이런 상황이 되면 서로 골치 아프거든요. 그런데 다행히 이번에는 그래도 접촉 불량이었고 손님께서 갖고 오시면서 이렇게 흔들리는 과정에서 접촉 불량이 생겨서 처음에 이렇게 화면이 안 뜨는 그런 증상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럼 이제부터 윈도우 설치 잘 해서 손님께 안전하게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